어, 송양고 이십삼 년 논술형 이 번 문제 보면요. 일단 삼 차 방정식이니까 인수분해를 해줘야 되는데 일, 케이 마이너스 사, 영, 마이너스 k 더하기 삼 나누기 이를 뭐 일로 해줬어요. 케이 마이너스 삼, 케이 마이너스 삼, 영, 케이 마이너스 삼, 영. 그래서 케이 마이너스 삼인데 잘못 썼죠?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케이 마이너스 삼의 x 플러스 케이 마이너스 삼은 영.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다. 이거 좀 자주 나오는 주제라서 마플 할 때도 좀 강조했었는데, 얘가 판별식이 영이다 라고 한다면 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케이 마이너스 삼이 돼서 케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케이 마이너스 칠이 영인 거죠. 그래서 합은 십이 됩니다. 헌데 이게 첫 번째라면 두 번째가 뭐라고? 얘가 이거의 근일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x는 일이 근이라고 한다면, 그래서 일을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삼 더하기, 이거 더하기인데 오, 좀 잘못 쓸 뻔했네. 일 더하기 k 마이너스 삼 더하기 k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될 때, 즉 이 케이가 오라서 k가 이분의 오일 때 얘랑 얘를 더하면 이분의 이십오가 된다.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k가 이분의 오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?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영이 돼서 어, 이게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분의 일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중근이 생길 수 있다. 그러니까 이 둘이 얘가 두 근이 중근일 수 있지만 얘랑 얘가 이렇게 연결돼서 중근일 수 있다는 이 두 가지 아이디어가 있다. 그거를 우리가 확인해 줘야 한다는 거예요. 어, 판별식 한 번만 쓰면 안 됩니다. 자, 두 번째. 두 직선이 수직이다 라고 했는데 얘랑 얘에 대해서 수직이다 라는 건 k 곱하기 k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곱하기 k가 영이다. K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는 영이기 때문에 뭐 합은 오가 되지 않을까요? 그렇죠? 음, 그리고 우리가 이게 혹시 뭐 또 다른 게 있나요? 음, 다른 거 없어 보이는데 맞죠? 이렇게 계산됩니다.